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통 스태프들이 이걸 들고 와야 되는데 의자만 들고 가죠. 네, 연예인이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오네요, 또. <laughs> 예, 여러분들, 이번 순서는요, 예, 여러분들, 우리 청강씨가 여러분에게 직접 김밥을 또 말아준다고 하죠. <laughs> 사랑의 김밥이죠. 네.
네.
그래가지고, 네, 이것 때문에 요리학원을 끊었어요. 김밥 만다고. 지금 4개월 과정을 겨우 마치고 이제 김밥을 맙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청강씨가 김밥 마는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가 그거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까 들어오기 전에 청강씨한테 궁금한 거 막 많이 적어놨죠. 이거 다 붙여놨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저도 몇 장을 뽑고 우리 청강씨도 뽑아가지고 질문도 하고 대답도 듣고 그렇게 해가지고 혹시라도 좋은 질문이었다 그럼 선물도 드리고, 그리고 문화상품권도 있습니다. 문화상품권도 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사진은 네, 마음껏 찍으셔도 되지만 우리 청강씨 이거 네, 귀여운 모습도 예쁘게 좀 찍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귀여워요? 네. <laughs> 아, 큰일 났다! 이야, 이거 마치 치마 벗겨지는 느낌인데. 네, 절대 바지 입고 있으니까 놀라지 마시고. 자, 이제 강한 질문부터 몇 가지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청강씨가 어떤 질문에도 대답을 다 하실 건지 아니면 못하는 건지 그걸 정확하게 해주세요.
네?
어떤 질문이라도 대답을 다 해주실 거예요.
네.
짓궂은 질문도 다 해주실 거예요, 대답을.
짓궂은, 네.
질문 되게 우리 팬들이
제가 대답할 수 있는 거는 뭐 다 할 수 있죠.
그러면 질문을 딱 했는데 못하겠다, 답을 못하겠다, 그분께 그럼 김밥을 드리는 거로 그렇게 할까요?
아, 네, 그럴게요. 네.
좋아요. 그럼 웬만한 질문을 하신 분들은 물어봤던 거는 예, 그냥 넘어가고, 왜냐하면 5분 뻔할 것 같아?
뭔가 뻔할 것 같아.
그럼 세게 한번 먼저부터 제가 먼저 갑니다. 아마 힘들 것 같은데 여기 아까 봤던 게 있는데 여기 요부터 갈게요. 첫 키스는 몇 살에?
이거 다 아시지 않아요? 그렇죠, 다 아시죠?
다 알아요? 언제예요? 네? 18살에. 하지만 이것 때문에 제가 뜯은 게 아니겠죠? 그럼 마지막 키스는 언제? 네? 마지막 키스. 네, 제가 마지막 키스.
아하!
제가 알기 전에는 요 지금 2분 전인가 키스를 하고 나온 <laughs> 농담이고. 자, 이거 대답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마지막 키스요?
예, 대답 못하면 못할 것 같으면 그분께 김밥을 싸주셔도
키스라는 그 개념을 한번 제가 알고 싶은데, 뽀뽀를 하면 그냥 입만 맞추는 거야?
뽀뽀는 아닙니다.
아니면 굴리는 거야?
<laughs> 아니, 야! 카메라 꺼! 잠깐, 잠깐. 동영상 꺼요, 빨리!
물어본 게, <laughs>
야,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편집해가지고 막 이렇게 돌리는 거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돼. 돌리는 거래. <laughs> 우리 누님들이 이게 우리가 납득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혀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기 누나는 이렇게 한대. 자, 뭐 각자 기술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언제야? 마지막에 이렇게.
키스요?
네, 이거. 언제입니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자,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됐죠? 네. 이 정도. 왜냐하면, 네. 거의 됐죠? 이 정도면?
예, 이 정도.
네. 좋습니다. 이거 질문하신 분 누구예요? 질문해 주신 분 있어요? 아, 그게, 예. 저분께 김밥을 나중에 선물로 드릴 테니까 김밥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드세요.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자, 그럼 우리 청강씨 지금부터 김밥을 좀 말아주시고, 네.
아, 지금부터 말.
네, 지금부터 마시고, 이제 말면서 저랑 계속 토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손에. 왜냐하면 청강씨 손이 깨끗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이게 장갑을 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사실은 그냥 손으로 말아주는 거 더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예, 손을 놓고, 마치 그 수술실 들어가는, <laughs> 마치 의사 선생님처럼 지금 김밥을 마시는데, 예, 반지를 그럼 잠깐, 네, 내려놓을까요? 네. 네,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일단은. 왜냐면 내려놨다가 기스 나면 난리 나니까. 네, 제가 들고 있고. 자, 그러면 김밥 말 줄 아세요? 근데?
안 말아봤어요.
그러면 힘든 게 김밥을 나중에, 이게 제가 싸봤거든요?
네.
마지막 힘든데.
아, 그래요?
예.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면.
근데 저 직접 이렇게 해본 건 처음인데.
처음이에요?
아, 옛날에 한 번 했는데 다 터져가지고.
네. 아니, 그러면 큰일 났네. 이게 김밥 싸는 거를 어디가 앞뒤를 구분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도 이거.
이게 맨들맨들한 부분하고 거칠거칠한 부분이 있어요.
아, 이거 앞뒤가 있어요?
어디로 할 것 같아요? 앞뒤가 있어요. 제가 식품조리학과를 지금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거 잘합니다, 제가.
어디 앞이에요, 지금?
이게 나중에 쌌을 때 맨들맨들한 부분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거칠거칠한 데다가 밥을 얹어야 됩니다.
아, 그럼, 이렇게, 아.
네. 거기에. 네. 잘 모르셨죠? 네. 네. 제가 또 식품조리학과를 지금 다니고 있어가지고. 네. 밥을 어느 정도 올리셔야 될 거예요.
밥 넣으면 되죠?
네, 밥 넣어야죠.
네.
자, 밥도 골고루 펴야 돼요. 물을 좀 묻혀야 될 건데, 손에. 아, 그냥 하셔도 되겠다. 안 해도 되겠다. 네. 통을 좀 치워야 싸는 걸 볼 수 있죠? 네. 왜냐하면 누님들이 네, 알고 싶은 게 많아요. 자, 그렇게. 청아 씨 끝에 부분. 아니, 그거 김밥 싸면 안 돼. 아니, 그거 안 돼. 아,
김밥 동그란 거잖아요.
예.
아니에요?
아니, 이거를 펴가지고 이걸 동그랗게 말아야 돼요. 아, 재밌네. 새로운 레시피가 탄생했어요. 밥을 동그랗게 말아서 김밥을 그냥 덮는 거를 이렇게. 새로운 레시피인데요.
아, 아니에요?
청강김밥. 청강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밥을 골고루 이렇게 펴야 돼요.
아, 아.
밥을 펴요, 이렇게. 예, 평평하게. 위에까지 하면 안 돼. 요 최대한 요만큼 놔두고 이렇게 밥을 밑으로 펴야 돼요. 예. 이 김밥 받는 사람 참 먹기 상당히 힘들 거예요. 네. 눌리면 안 돼. 청강씨. 이렇게 펴야 돼. 아, 우리 누님들이 막 와가 내가 해주고 싶다. 막 그러는데 오늘은 혼자 할 수 있게 내둬요, 일단. 우리 청강씨. 그렇게 밑으로 펴고. 그래요. 그렇게 하면서 펴는 동안 또 질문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도 또 하나 하겠습니다.